자, 저희 삼 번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서울시에서 출제가 됐던 문제인데요. 다음 가와 나의 내용과 관련된 민법의 기본 원칙. 민법의 기본 원칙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요. 내용, 계약 영역도 보셔야 되고요. 저기 소유권 영역도 보셔야 되고요. 그 다음 책임 영역도 봐줘야 되겠죠. 내용을 봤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. 가, 사람은 누구나 합리적인 판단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의 행위에 대해서 국가가 간섭하지 않고 각자 자유에 맡겨두면 사회는 조화롭게 된대요. 그냥 알아서 하면 되는 거예요. 우리 사적 자치의 원칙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. 또 다른 말로는 계약 자유의 원칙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. 나예요. 사람이 자기의 행위에 대해서만 충분한 주의를 하고 있으면 책임질 염려가 없어요. 안심하고 활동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 요거는 내가 과실이 있는 경우에만 책임지면 된다. 과실 책임의 원칙. 둘 다 뭐가 되는 거냐면 근대민법의 기본 원리가 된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삼 번의 정답은 그래서요. 사적 자치의 원칙과 과실 책임의 원칙 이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. 저희 삼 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